여자친구가 전에 다른 남자랑 디엠하다가 들켰거든. 서로 다른 이성이랑은 연락 안 하기로 약속했는데 다른 남자랑 대화한 걸 알게 되고 나니까 너무 충격이었어. 내용도 여자친구가 스토리에 얼굴을 올리면 남자 쪽에서 귀엽다고 하고 여친도 기쁘다면서 어디가 예뻐? 이런 식으로 대화했더라. 여자친구가 다신 대화하지 않겠다고 제발 기회를 달라고 나한테 계속 용서를 빌었고 그 남자랑 대화한 마지막 날짜가 한 달 전이기도 해서 한 번은 눈 감고 넘어가 주기로 했는데 그 이후로 여자친구를 못 믿겠어. 평소처럼 대화하다가 여친이 메신저 내용을 확인했음에도 삼에서 사 분 정도 뒤에 단답으로 답장을 할 때가 꽤 있는데 그럴 때마다 혹시 다른 사람이랑 대화하는 게 아닐까 걱정되고 대화하다가 갑자기 답장 읽는 텀이 몇 분씩 늦어져서 혹시 바쁘냐고 물어보면 응, 바쁘니까 나중에 대화해도 될까? 이러는데 나중에 뭐 했냐고 물어보면 항상 집 정리를 했다고 하더라. 목욕도 늘 아홉 시쯤 하는데 끝나면 연락한다고 해놓고 열한 시 이십 분쯤에나 연락하고 예전에는 그냥 그러려니 했던 것들이 한번 신뢰가 깨지니까 전부 의심으로 변해버렸어. 내가 이상한 걸까? 정말 어떻게 해야 하지? 지금까지 들으신 목소리는 메타갤럭시 사운드로 만들어졌습니다. 메타갤럭시 사운드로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세요.